요셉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죠. 그 육신의 아버지로 요셉을 하나님은 사용하셨습니다. 신기하게도 예수님이 장사 지낼 때에도 부자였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을 장사 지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도 요셉을 통해 오셨고, 예수님이 이제 장사 지낼 때도 요셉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구약에 처음 등장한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을 통해서 두 아들이 이 땅에 나, 나왔는데 첫째 아들인 요셉이죠. 라헬이 요셉이라는 이름을 지을 때의 배경이 있죠. 라헬이 하나님 앞에 행사가 옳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태를 막으셨는데, 이제 기-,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태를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얻은 첫째 아들이 요셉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른 아들을 더 더해 주시기를 희망하는, 바라는 마음으로 이름을 요셉이라고 지은 거예요. 그 뜻이 하나님이 더하신다. 라헬의 기도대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소원에 응답해 주셔서 또 다른 아들을 더해 주셨는데 그 아들이 누구냐? 베냐민이었습니다. 근데 이름이 원래 베냐민이 아니었죠. 왜냐하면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가 죽었죠. 죽을 때 라헬이 그 이름 짓기를 베노니 불렀습니다. 근데 그 뜻이 슬픔의 아들, 고통의 아들. 그랬더니 이제 야곱이 그 이름을 바꿨죠. 베냐민으로 바꾼 겁니다. 그 베냐민이라는 이름에는 이렇게 독특한 에피소드가 있어요. 베노니에서 베냐민. 베냐민의 뜻은 오른쪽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오른쪽의 아들이 된 거예요. 슬픔의 아들이, 고통의 아들이 오른쪽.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 오른쪽에 앉아 계시잖아요. 양과 염소를 나눌 때 오른쪽에 있는 게 양이고 왼쪽에 있는 게 염소잖아요. 그 오른쪽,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하는 오른손과 같은 위치, 그 오름과 권능이 함께하는 위치가 오른쪽이 되는 것입니다. 그 권능이 함께하는 위치의 아들로 이제 변한 거죠. 요셉도 이제 아들을 낳잖아요. 요셉을 통해서 이제 아들이 둘이 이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첫째가 므낫세, 둘째가 에브라임입니다. 므낫세 이름 뜻은 잊혀지다. 그동안 요셉이 애굽에서 겪었던 모든 고통과 고난이 잊혀진 거예요. 베노니, 고난과 고통과 슬픔이 잊혀진 게 므낫세가 되는 거예요. 에브라임이라는 이름이 무슨 뜻이냐? 열매 맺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놀랍죠? 어떻게 해야지 잊혀지죠? 우리가 잊으려고 그러면 과거의 슬픔들을, 아픔들을 잊으려고 그러면 잊혀지나요? 아니죠. 내가 죽을 때, 자기 부인의 죽음을 죽을 때, 그때 잊혀지는 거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밀알이 썩으면, 땅에 묻혀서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와 같이 우리가 자기 부인의 죽음을 죽으면 그때 에브라임 열매 맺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죽음이 두 가지로 번역이 가능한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냥 죽음이라고 하고 그 문장의 형태로 의미를 부여하잖아요. 헬라어에는 그냥 원어 자체가 죽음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아예. 하나는 다나토스의 죽음, 자기 부인의 죽음을 얘기하고, 또 하나는 네크로스의 죽음. 그게 육신의 죽음이에요. 네크로스는 그냥 죽은 거야 진짜로. 근데 다나토스, 다나토스의 죽음으로 쓰여져 있으면 자기 부인을 했더라. 왜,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가짜로 보면 치고받고 싸우고 누가 나쁜 놈이 들어오고 누가 신천지가 들어오고 하나님 신천지에 져요? 하나님 가짜한테 져요? 하나님 뭐 이런저런 사람들한테 져요? 그럼 그 사람들 다 진리를 놓친 거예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럼 그 진리를 어떻게 하냐? 자기 부인의 죽음. 이거 아니면 진리를 몰라요. 그러니까 자기 부인의 죽음만 죽어야지만 그 진리를 알게 되는 거죠. 그럼 자기 부인의 죽음이 뭐야? 나 이거 몰라요. 하나님 왜 일어나는지 몰라서. 근데 꽤나 하나님이 필요해요. 예수가 필요해요. 이게 자기 죽음의 죽음이에요. 근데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없어. 이렇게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아, 빨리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놔두면 안 돼요. 뭐예요? 바리새인. 접근하는 방식이 다 바리새인. 어려워요. 자기 부인의 죽음 어렵고 열매 맺는 거 어려워요. 근데 어렵다 싶다 또 아니에요. 왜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럼 우리는 죽기만 하면 돼요. 열매는 하나님 맺게 해주세요. 모세가 죽고 자기를 부인하고 홍해 앞으로 갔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이 홍해를 갈랐어요. 모세가 자기 생각대로 하면 홍해를 앞으로 가면 안 되죠. 자기를 부인 안 하면. 싸우든가 뭐 내가 나를 믿으라 그러고 내가 우리가 어, 애굽과 전쟁을 하자, 우리가 어, 이백만 우리가 숫자가 더 많고 다 뭉쳐갖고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면 우리가 이길 수 있다 막 이러면 이러면 이제 바리새인이죠. 근데 모세는 어떻게 해요? 자기 부인. 그리고 어디로 갔어요? 홍해 앞으로. 아, 홍해는 안 돼. 홍해는 하나님, 홍해는 안 돼. 어떻게 홍해 앞으로. 근데 가라는 간 거예요. 자기 부인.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홍해를 갈랐죠. 그 하나님은 지금도 홍해를 갈라주고 싶고 지금도 자기 부인을 하라는 모세를 찾고 있는 거예요.